아니.
괜찮아, 좋아.
Do you think that Santa celebrates Halloween? Or do you think that Santa
저는 오늘 뉴욕으로 갑니다. 뉴욕. 이제 Women's Fashion Week가 시작이 됩니다. 올해는 후회 없이 즐기면서 열심히 하기로 결정을 했기 때문에 잘 다녀오도록 할게요. 택시 타고 지금 호텔 가고 있어요. 얼마 만에 뉴욕이지?
화면 전환이 빠르구나. 좋네.
좋아.
탐난다. 이거 내가 이따 가져가야겠다.
뉴욕 노래 들어줘야 되는데?
Can you turn up the New York music that I wanna New York, if you don't mind?
Right next to the Narrow, but I'll be hood forever. I'm the new Sinatra. K is from Texas. Me, I'm out that Bed-Stuy, home of that boy Big. That I'm most definitely from.
Welcome to New York, 상건. <laughs> 상건이 형이 돌아왔습니다. 제 오늘 이번에 룸메이트. <laughs> 노래 들었어?
들어야지 이제. 들으면서 다녀야지.
난 택시 타고 오면서 들었어. Waterfall Elephant. 바로 뮤지컬을 보러 오게 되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보는 뮤지컬이네요.
The number they did at the terminal.
아무튼 재밌게 보고 잘 가겠습니다. 뉴욕 1일차고 오늘 회사를 갔다가 컴카드만 받고 바로 캐스팅을 가야 돼요. 시티바이크라는 미국의 대표적인 바이크를, 자전거를 타고 돌아다닐 생각입니다. 어플리케이션이 먹통입니다. 먹통. 되질 않아요. 회사는 바로 패스하고 그냥 바로 캐스팅부터 가기로 부커랑 얘기를 해가지고 결국 지하철 타는 나의 인생. 다시 시작된 패션위크입니다. 모델들이 되게 많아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모델도 하시고 포토도 하시고 되게 도전을 많이 하고 있는 멋진 형님이십니다. <laughs> 캐스팅 오전에 2개 갔다 오고 회사를 왔습니다. IMG 뉴욕. 뭐야? 문 열어주세요. <laughs> You living in New York?
I live in California.
California.
Yeah.
How long time the flight?
6 hours?
6 hours?
Yeah, it's not too bad. Where are you from?
Korea.
Oh, isn't Korea like way longer?
14 hours.
Yeah. <laughs>
<laughs> Hello. Hey. Thank you so much. Hey, yeah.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Good to see you.
Good to see you again.
How are you doing?
How are you? Thank you so much.
Hello. How's it going?
It's all right.
Good.
우와.
오늘 일정이 다 끝났습니다. 캐스팅 다 갔고 지금 오후 3시쯤 되는데 저 지금 너무 목마르고 힘들어가지고 휴식이 필요합니다. 1일 고흥어 하는 중. 아니, 여행 좀 가고 싶은데 같이 가주면 안 돼?
여행? 어디?
자유의 여신상.
자유여신상 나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그러니까 같이 가자.
가까이.
형 언제 시간 되는데? 내일 날씨만 좋으면 가고 싶긴 한데.
내일 날씨 괜찮은 것 같던데?
집에서 자다가 상건이 형이 멱살 잡고 끌고 나와서 지금 밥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여기는 꼭 가봐야 되는 맛집 중에 하나다. 과연 얼마나 맛있을런지 보겠습니다. 이 형은 뭐 런던에서 와가지고 거뜬해요, 거뜬해 지금. 타임스퀘어 Main Street입니다. Main Street. 이름 뭐야? 버바. 부바. 부바?
부바 검수.
Wow. Wow. 미국 와서 처음으로 제대로 된 끼를 시켰네.
아, 진짜?
자, 감사합니다. 맛있다. 뉴욕 1차 지금 페리 타러 가고 있어요. 페리 타러. 자유의 여신상을 보러 갑니다. 뉴욕 올 때마다 한 번도 안 봐가지고 지금 이제서야 보러 가고 있습니다. Let's go. 오늘 뭐 좀 부렸는데? 오늘 뭐 마지막 날이라고 뭐
오는 길에 커피 흘렸어.
아유 씨.
On the first day of Christmas, my true love gave to me a partridge in a pear tree. On the second day of Christmas, my true love gave to me two turtle doves and a partridge in a pear tree.
And the 9/11 Memorial Museum
와, 보여요?
On the third day of Christmas, my true love gave to
there if you're interested.
와, 이렇게 보니까 뉴욕도 너무 느낌이 다르네.
me three French hens, two turtle doves, and a partridge in a pear tree. On the fourth day of Christmas, my true love gave to me four calling birds, three French hens, two turtle doves, and a partridge in a pear tree.
점점 잘 보이고 있는 여신상이 이제 보입니다. 여신상.
On the fifth day of Christmas, my true love gave to me five golden rings, four calling birds.
Copper.
사진 이렇게 찍어.
야, 형한테 지금 사진 못 찍었다고 혼내는 거야? 건방져가지고 이거.
이건 뭐냐?
이게 더 심해. 이게 더 심해.
아, 이건 뭐냐?
귀엽잖아.
아, 귀엽긴 해.
봐봐. 아니, 잘 찍어. 야, 베슬은 다 찍으려면 이렇게 찍을 수밖에 없다.
아, 뭐 이런 거 하나쯤 있으면 좋지.
지금 해밀턴 가는 기차를 탔습니다.
해밀턴 이태원 아닌가요? 이태원에 있는.
Ena 누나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Ena 누나는 도일스타운 근처에서 로비라는 친구랑 결혼을 곧 해서.
말 진짜 못한다. 그걸 굳이 설명을 해야 돼? 도일스타운에 사는 친구네 집에 놀러가고 있습니다.
해밀턴 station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일 fancy한 차를 찾으면 장이 났다.
보이나?
저거.
오.
깔롱한 포르쉐.
포르쉐 같지가 않다잉? 에이! 에이! 안녕! 와, 차 너무 이쁜데? 와!
잘 지냈니?
예, 잘 지내셨습니까? 정말. 우와, 스타벅스 이렇게 생겼다고.
What's up?
Can I go?
Hello!
It's so good to see you.
Long time no see. Good to see you.
뭐 하는 줄 알아?
누구다? 역시 롭. 따다다단 따다다단. 와, 지금 미쳤다. 와. 아니, 날씨부터 미쳤는데? 여긴 뭐야? 이런 데는 뭐야? 너무 좋다. 실례하겠습니다.
맥시랑 뭐야? 맥시랑 띠오.
맥시.
맥시. 맥시 안녕.
Your sweater, so cute.
와, 지금 뭐야? 직접 디자인 다 한 거야?
All of the book.
여기 손님 방.
여기 너희 방이야.
오, 너무 너무 귀여워.
빼도 돼. 잠깐 거실에 빼.
So you're gonna make some the barbecue.
와.
그리고 왼쪽이 내 책상.
누나 책상 너무 아무것도 없는데?
안에 다 숨겨놨어.
와. My dream house.
Yeah.
야, 청소 열심히, 엄청 열심히 했어.
와, 이게 뭐야?
우리 아무것도 없어, 여기 뭐.
뭐 만들려고?
뭘 만들긴 해야 되는데 아직 계획이 없어.
<laughs> 이게 뭔가 해도 되겠는데?
해도 되지.
나였으면 여기다가 영화관이랑 스크린 골프장 하나 할 것 같고.
Oh, screen golf 하자.
Direct?
Let's do it.
비 오면 어떡하냐고? 아, 그 비 올 때는 상관없어. 그 소파 바뀔 거라.
야, 최고다 최고. 보모 18년산입니다. Gift.
Oh, baby.
비싼 건 아니지만 it's not expensive, but it's good.
That's okay. We love alcohol. 고마워, 승찬아.
아닙니다.
여기 술
오호. 되나?
잘 넣어놓겠습니다.
네. Good.
Reminds me of like a Scottish.
Oh, like Scottish people.
오픈 YY 옷을 입었습니다. 싹 다. 그 뒤에 이렇게 하트 디테일이 있어요.
뛰어.
오, 대박 freedom.
이게 행복이지.
너 그 카메라 켜가지고 <laughs> 괜히 행복 어필하고.
아니야, 나 아까부터 너무 좋았어. 야.
너무 달리는데? 이거 맞아?
받아줘?
아니.
괜찮아, 좋아. 야, 완전 샌드위치.
여기 친한 살짝 맛있거든?
Italian grilled cheese.
나 처음 본다.
버섯 튀김.
응. 엄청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Tuna tartare.
Tuna tartar.
응.
되게 특이하다. 새송이 버섯 이런 건가?
배맥주를 시켰습니다. 일본 배맥주 버섯보다.
맛있죠. So what is you guys next trip? Overseas Korea?
같이 가? 같이 가?
How long?
맛있는 음식 먹고 2주 동안 일 안 하니까 너무 좋아.
오. 왜?
Why?
원래 미국 그 방학 기간이야?
I
아니, 휴가. 그냥 냈어.
휴가 기간이야?
그러니까 회사마다 쉬는 날, 뺄 수 있는 날이 정해져 있잖아.
응.
뺐어. 아니,
아, 잘했다.
couldn't get like any work at the home, just have to go some office.
인사하는 문화야, 여기? 누구한테 인사하는 거야?
너 아니야. <laughs> Not you.
아, 아래? 아, 아래?
<laughs> 엊그저께 그 자유여신상 그거 보러 페리를 탔는데 <laughs> 지나가는 배마다.
아래도 있구나. 시끄러워. 원래 다 하잖아.
Wow.
Starts to roll up its clouds, so the sun can just stop out enough.
그래. 노을이다, 노을. 와. 재밌다. 은행입니다. 던킨 도넛.
Just to check if you're still looking blue.
아, 하늘 봐.
Don't know who you are yet. You seem a bit hard to get, but I know you're out there.
여기
I just wait.
와. 이건 뭐야? 천도복숭아 아니야, 이거?
천도.
어.
천도 진짜 좋아. 복숭아 딱 하얀색 딱콩.
그니까. 하얀색 딱복인데 납작이 아닌 진짜, 진짜 오리지널.
예쁜 걸로.
뭐야?
내가 해볼게.
오, 잘했어.
Easy. American 사람 다 됐지. 짱 크다. 어떻게 미쳤나봐.
Hi, Lexi. You? You?
뺏겼어.
Wine. Red wine.
말하는 순간 맞죠?
역시.
그럼 물 든다.
지금 어머, 어머, 벌써 뭐
물 들어.
나 취했니?
난리 나셨. 저 난로는 되는 건가요?
어, 돼.
진짜 뜨거워지는 거야, 그러면?
어, 어. 그래서 우리 히터 필요 없어, 겨울에. 이렇게 여기 이쪽은 여기 바람이 또
와.
I don't like eating really late.
저 구다.
I don't sleep as well.
무슨 향이야, 이게?
이거 바질 페스토.
아, 페스토. 와, 오늘 너무 좋다.
Hey, 용어. Let's go running. Hey. Hey. Let's go outside. 고웅은 아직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일어났습니다.
일어나세요. 누나 5시까지 가야 돼. 뉴욕으로. 어. 진짜 맘 같아서는 더 있고 싶은데. 너무 짧아.
이거 그거 머핀, English muffin.
오.
야, 소스 찍어 먹어야지. 너 매운 거 별로 안 좋아한다 했나?
좋아요.
아니, 이거 케첩인데 맛있어.
이거 찍어 먹어?
Silent night, I only have one wish for the shooting star.
집사다, 집사.
Holy night, send me someone to love so I can hold their hand while we're ice skating round the tree in Central Park.
집사가 됐습니다. 좋다. 집 봐봐. 와, 집 왜 이렇게 커? 그러니까 안에를 들어가 보고 싶다.
Kiss 'em under the mistletoe.
이런 게 American life구나.
Oh, I want a Christmas kind of spark.
먹을만한 점이 없는데. 지금은 도일스타운 센트럴파크에 와 있고 <clears throat> 지금 중심지에 가고 있어요. 센트럴파크. 가면 갈수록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In love this Christmas,
맞아. 와, 영화관에서 있는
미국 놀이터?
영화 같아, 영화.
Turtle doves and all my favorite things come in sets of two.
미친 거 아니야?
So does love. Send me someone I can talk to. We'll share stories of our childhood memories of Christmas past. Chestnuts on an open fire and another log to make it last. We'll build Frosty the Snowman and dance along with the Christmas band, and then we'll frolic like two old lovebirds walking around a winter wonderland.
잠깐만. 야, 움직이지 마봐. 움직이지 마봐.
Santa Claus, do you know Cupid sent his arrow straight to my heart?
뉴욕으로 돌아가는 길.
안녕, 야, 와줘서 고마워.
초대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무 때나 놀러 와.
연락해 진짜. 가은아. 물 좀 사자. 아, 형. 현생으로 돌아갑니다. 새로운 집.
와, 키 크다.
모델을 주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봐봐. 진짜요? 네, 진짜. 너무 좋다.
너무 좋은데요?
응. 자, 저희가 자는 곳입니다. <laughs>
저 아닙니다.
스킨 클리닉.
뭐야 이거?
와, 너무 시원하게 마사지를 잘 받고 저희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색다른 경험이잖아. 이게 또 좋은 인연을 만나고 갑니다. 근데 패션쇼도 해야 되는데 지금 패션 기간인데 쇼를 하나도 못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되지? 아니, 이상한 영상 보지 말고 어떻게 해야 되냐고 나.
응?
어?
뭐?
어떻게 해야 되냐고.
뭐?
아, 나도 운동해야지.
올라가서 1초 버텨. 버티고 내려와.
알았어, 할게.
빨리. 더 올라가.
저희는 지금 이제 양키스 야구 경기장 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준우.
안녕하세요.
여기는 양키스 new 감독. 아니, 제대로 준비를 하고 왔어. 야, 씨. 이 뉴욕에서 30분밖에 안 걸립니다. 맨하탄에서 중간에서. 줄이 너무 긴데?
아, 금방 들어가.
아, 그래? 아니, 저는 솔직히 야구 보러 온 게 어렸을 때 이후로 처음이거든요. 그리고 또 지금 한국에서의 야구가 지금 되게 유행이기도 하고. 예. 너무 설레는데? 와, 미친 거 아니야? 와, 미친 거 아니야?
와, 진짜 웅장한데?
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와, 미친 열기. 화이팅!
지금 99번 에런 저지 아웃이야? 몇 대 몇이야? 지금 완전 박빙 4대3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발. 오. 아. 오, 이거 위험하죠? 투아웃이야? Thank you very much. You too. 이렇게 와, 사람이 미친 듯이 많아요. 네, 안녕하세요.
Hi hi. 온다고 어제 들었어.
야, 진짜요?
<laughs> 어.
지금 COS 쇼장에 들어왔고 AW인 만큼 갈색 톤의 딱 무드가 지금 정해져 있어요.
어, 뭐야? 뭐야? 너 뭐 오늘 쇼 쓰는 거야, 뭐야?
아니, 오늘 저거 쇼 보러 왔어요. 와, 대박. 여기서 보니까 엄청 반갑네요.
그치?
네. 자, 영대님이랑 이렇게 ambassador로 나와 계십니다. 쇼가 무사히 끝났고 이제는 street 촬영. 이렇게 오늘 쇼한 상건이 형이랑 태민이 형. 전지적 모델 시점. 뉴욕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저는 밤에 밀란으로 넘어가고 오후에 쇼 하나가 있어가지고 지금 쇼를 하러 가고 있어요. 저번 시즌보다는 뭐 많이 하진 못했지만은 그래도 뉴욕에서 엄청 즐거운 추억들을 많이 남기고 가서 되게 만족스러운 시즌인 것 같아요. 뭐 당연히 많이 하면 좋지만은 쇼를 안 해도 뭐 저의 가치는 떨어지지 않으니까. 눈물이 나네. 자, 쇼장에 도착했습니다. 저의 폴라로이드 사진이 붙어있고요. The camera.
Oh, it's cool.
Yeah, very nice.
What's your name?
Chan.
Chan?
What's your name?
Amelia.
Amelia. Nice to meet you. 오이.
저희는 현재 뉴욕 패션위크 같은 쇼를 하고 있고요. Private Policy라는 브랜드고요. 승찬이 형은 지금 네일을 받고 있고 다음은 제 차례예요.
My dad's Korean.
I bet.
Yeah.
Oh, have you been in Korea?
Once or twice. 감자전?
감자전.
I like that a lot.
<laughs> 승찬 넘버 16입니다. 이제 한 쇼 시작 2시간 전, 2시간 반? 저희가 해야 될 거는 헤어 메이크업을 하고 리허설을 한 다음에 피팅하고 사진 찍고 하면은 시간은 끝나고 이제 쇼만 하면 끝. 쇼 장소 한번 구경하러 갈까요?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걷는 거죠. 이렇게 헤어 메이크업을 완료했습니다. 오, 이쁜데. 저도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Yeah, exactly. Yeah. <laughs> Hey. Nice bag. Nice color. <laughs> 뭔가 마네킹 진짜 모델처럼 생겼다. 리터치 받고 있는 준우.
Fly out from Manhattan to the California shore, just to watch the ships at night on the San Francisco Bay.
리허설 곧 할 것 같습니다. 아직 세트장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오피스 느낌 내려고 하는 건가? What's me? 리허설 하고 오겠습니다. 이거 블랙 이런 시트 되게 멋있다.
Down south to Austin or to Ecuador, just to drink pina colada on a
This is cool. This is cool.
정말 바비 인형들이 되게 많아요. 좋아요? <laughs> 근데 이제 쇼를 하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쇼가 끝났습니다. 뉴욕 패션위크도 끝. 이제 오늘 밤 10시 비행기라서 집에 가서 좀 씻고 형들이랑 저녁을 먹고 바로 공항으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오늘도 성장했다 이승찬. 되게 재미있었던 쇼였어요. 옷도 되게 좋았고 그리고 에너지나 그런 사람들 그런 에너지가 너무 좋았어가지고 저도 오랜만에 즐긴 쇼인 것 같습니다. 짜자잔! Surpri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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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자전거 좀 빌려줘.
이거 아니 이거 일로 빠져.
갑자기 자전거 뺏어서 타기. 오늘의 마지막 스케줄 만찬 저녁을 이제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호동각으로 왔어요. 호동각. 뭐 중국집입니다. 중국집.
다섯 분이요?
네. 자, 전 세계적인 모델
한윤미입니다.
BCD?
지금 350.
안 먹은 지 나 오래됐어.
짬뽕 곱빼기도 있나? 짜장 곱빼기도 있나? 생맥주를 시켰습니다.
몇 시 출발한다고? 밥 먹고 바로 가야 돼.
얘 짐 싸고 씻고.
왜 아프냐고 마음 아프게. 이 형이 너무 심한데?
와우. 잘 먹을게요, 루이스야.
부어볼게요.
혹시 승찬이 짜장 처음 먹어? 먹어.
맛있게 먹으세요, 여러분. 나의 I love New York 셔츠가 망가지면 안 되기 때문에.
No, I was like, because we have a handle, like a handle spell. I was like juggling, and I had my razor. I don't know what I was doing. Maybe I dropped something. I leaned over. Yeah.
가는데 6시간 걸리나?
Exactly.
나가 잠시고 있어.
사주는 money girl.
Money girl. 웅형이 한번 사는 걸 먹어야 되는 아쉽네. 기억이 안 나. 이제 진짜 떠날 시간이 됐다. 뉴욕 안녕.